박보영, 한화 19년 만에 한국시리즈 진출에 나는 행복합니다. 배우 박보영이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한국시리즈 KS 진출에 행복한 마음을 전했다. 박보영은 지난 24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SNS 계정에 나는 행복합니다. 최, 강, 한, 화 라는 글과 함께 야구 경기 마지막 장면을 촬영한 사진을 올렸다. 사진에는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플레이오프 5차전에서 승리한 한화 선수들이 환호하는 장면이 담겼다. 박보영은 이 사진 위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의 이모티콘과 고깔 모자를 쓴 모습의 이모티콘을 붙이며 감격을 전했다. 앞서 한화 이글스는 전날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크 4 플레이오프 4 5전 3선승제 5차전에서 삼성을 11-2로 누르고 19년 만에 KS에 진출했다. 한화는 26일 LG 트윈스와 KS 1차전 경기를 치른다.